요즘처럼 취업이 어려운 때 고졸 취업 성공 신화를 쓰고 있는 특성화 고등학교가 있습니다.
오로지 실력만으로 금융권과 대기업, 공사의 높은 취업 문턱을 넘은 이들의 취업 성공기를 문은선 기자가 들어봤습니다.
여름방학도 반납한 채 경제교육에 한창인 이들은 대전 신일여중고 학생들입니다. 금융 자격증 취득반을 비롯해 각종 경제시험 준비반과 취업준비 특별반 등 열 개 반이 개설돼 재학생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.
펀드 투자 상담사, 증권 투자 상담사가 준비되어 있고 금융감독직을 하면서 좀 더 외국이나 이런 쪽에 좀 더 발달된 금융 문화를 보고서는 우리나라에도 적용시킬 수 있으면.
학교의 촘촘한 지원과 학생들의 열의가 합쳐져 이 학교의 취업률은 육십 퍼센트 수준. 하지만 단순히 취업률만 높은 것이 아닙니다. 금융기관과 대기업, 공사 등 기본 수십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는 기업, 기관에 취업한 학생도 지난 이 년 동안 육십여 명에 이릅니다. 국가기관 합격률은 대전 충남 지역 고등학교 가운데 최고 수준입니다.
제가 한국 자격증도 따고 하다 보니까 성과가 보이잖아요. 내가 했다는 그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그 자신감이 이렇게 면접할 때도 그렇고 제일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전문가 수준의 실력과 함께 학교가 강조하는 취업 성공의 비결은 인성교육. 삼 년 전 십오 퍼센트였던 퇴사율은 인성교육을 강화한 뒤 지난해 오 퍼센트대로 뚝 떨어졌습니다.
조직에 잘 적응하기 위해서는 인성교육이 밑바탕이 되지 않으면 어렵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현장에 방문해서 그네들이 애로점을 같이 공유하고 또 소통함으로 해서.
대전과 충남 지역 쉰여섯 개 특성화고와 마이스터고의 취업률은 오십 퍼센트대로, 맞춤식 집중교육 등으로 전국에서도 취업 성과가 높은 편에 속합니다. 각종 차별과 학력 인플레에 맞서 오로지 실력만으로 당당히 자신의 길을 개척한 이들의 취업 성공기가 또 하나의 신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문은선입니다.